질러봐. 그렇지. 잘 질렀어. 이러면 끝났죠. 데스페어. 와, 그걸 지를 줄이야. 이상하게 하네 게임을. 태클 데스페어 또 데스페어. 아, 잘한다. 야, 이거 망했는데요? 하단? 이러면은 이오리가 마무리해야지. 아, 아파. 왜 안 달려져? 나이스. 때려주고? 팔친화가 나네? 나 팔친이 안 썼는데. 뭐 일단 때렸어요. 팔친화가 나갔던 안 나갔던. 오, 무서워요. 강발. 좋아요. 엔디를 어떻게 할까? 아, 지르기. 지르기 좋지. 창풍이요? 태클 데스페어. 좋아. 좋아요. 이거 어떤데? 창풍이요? 점프? 와, 커잡이 들어간다고? 저거리에서? 또 해봐. 아야. 또 해버렸지? 응? 이러면은 이겼죠? 자, 신고도 이길 수 있을까? 아, 이럴수가. 죽었네요. 놀랐는데. 아, 저기 왜 강손 안 맞아? 존나 억울한데? 점프? 장풍이요? 견제. 아, 똥꼬. 야, 신고킥 아파요. 강손? 와, 잡힌다고? 어, 개꿀. 아, 이상하게 맞았다. 와, 이걸 줘? 여기서 점프. 아, 아파. 불러주고? 새끼야. 너무 아파요. 불러주고요. 불러주고? 아. 아파. 이거 어떤데? 아, 큰일네. 불러볼래? 태클 데스페어. 데스페어 좋은 기술이죠? 신고킥. 이거 어떤데? 아니, 잡힌다고? 이렇게 잡히냐? 나도 잡아주고요. 아, 아파.
오. 와. 아. 흡, 흡. 오, 아픈데요? 조이서 그러네요? 내가 질 거란 확신이 있었나? 아, 아파. 신구한테 또 지겠는데. 잡아주고요. 또 잡아주고. 흡. 좋아. 아, 안 맞네. 점프. 나이스. 좋아요. 압박. 야, 잘 막는다. 질러주고. 와, 너 질러? 어, 좋아. 가드 슬슬 깨지죠? 오, 잘 막는데? 아, 견제. 와, 근데 거기서 뛴다. 아. 그러네요? 왜 그러는 거지? 와, 또 잡혔어. 죽었네요? 찔러주고요. 점프? 또 점프. 아빠. 야, 조졌다. 그래도 이긴다면은? 이야기는 다르죠? 점프. 오케이. 시작이 너무나 좋고요. 와, 저게 쳐내진다고? 태클? 점프. 좋아요. 근데 제가 기가 4개라는 거? 아, 실수. 기폭한다고? 왜 기폭을 했을까? 한 방 노리려고? 근데 내가 먼저 한 방을 때렸는데? 이렇게 말이죠. 아빠. 와, 뭐야 이거. 지리는데? 크리스 잘하네요? 누가 그렇게 잘하래? 응? 오우, 쉣. 와. 하지만 nameless라는 거. 아, 아파. 기쳐주고. 아야.
점프. 와, 이걸 못 때려? 지르네요. 오케이. 어디서 그런 잔재주를 피워. 네임리스 앞에서. 점프. 아, 뗄걸. 굴렀는데? 야, 나 굴렀다고. 아, 아파. 와, 세상에. 샤르. 굴러주고 팔빵이요. 아니, 전판 지는 건 개바지. 아, 굴러주고 잡아주고요. 태클. 지른다고? 태클? 잡아주고요. 아퍼. 튀어. 굴러주고요. 태클. 나이스. 크리스 어떻게 이기죠? 점프. 좋아요. 샤르. 어퍼. 아퍼. 반사. 좋아요. 때렸어요. 반사. 샤르. 또 샤르. 이거를 어떻게 이기지? 질렀어요. 그럼 때려야죠. 존나 연타. 아, 근데 이길 수 있을까? 점프? 뛴다고? 나도 뛰어. 점프. 또 점프? 아야. 이거 어떤데? 침착하게. 좋아. 좋아. 아, 안 좋아. 자, 침착하게 기 모읍시다. 피해주고 점프. 어? 이거 지더라도 기 모아야 돼. 아니면은 개 힘들어. 오, 좋아요. 점프. 와, 판정 지린다. 이길 수 있을까? 점프. 찔러주고요. 아, 막아주고 점프. 뛴다고? 이렇게 뛰실까? 태클. 이렇게 해서 <laughs> 10대 9로 제가 이겼네요.